음, 마침 딱 바로 앞에다 대주네. 가 아니라 여기가 아닌가? 도스 자그라스 어딨지? 아, 여기서 나오시네. 돌려. 과거. 오케이. 여기 어디냐? 머리 맞지? 아. 사실상 이게 사실상 유사 한마가 아닐까 하고 생각해요. 음, 나 물약 왜 먹었지? 아. 자, 다시 상처 내주고 뚝배기 도망갑니까? 일단 도스자그라스가 빡쳤을 때, 아야, 아 그래, 껄룩이도 빼고 와야 되는데. 빡쳤을 때 백십칠 뎀 정도. 탈출 실패. 아니, 아니 왜 자꾸 실패하지? 왜 자꾸 실패하지? 껄룩 술사에서 이 세팅을 가져가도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구십구 뎀, 구십구 뎀. 사실상 랜스랑, 랜스랑 데미지는 비슷하죠? 근데 얘는 기절이 붙어있다는 거. 사실상 가드 없는 기절 랜스죠? 사실상 가드 빼고 기절 붙은 랜스죠? 아니, 부캐 형이 여기 왜 있어? 가요.
오케이. 일단 클러치 경직은 문제없이 뜨죠? 다시 상처. 잡몹들 잡으러 가네. 오케이. 경직. 원 근거리 운용 라보. 총검술 메타. 아, 아. 오케이. 이렇게 해주고. 사실상 반격용탄만 잘 쓰면 반격용탄 데미지가 제일 센 것 같은데 일단 계속 해봅시다. 반격이 안 터져도 백십삼이 뜨죠? 근데 이제 도스 자그라스가 오래 걸리는 게 딱히 패턴이랄 게 없어가지고 반격할 거리가 없어서 오래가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걸 수도 있어. 근데 사실상 스턴 걸리는 사실상 스턴 쓸 수 있는 질풍 랜스죠? 심지어 스턴도 나름 잘 걸려. 오케이. 다음 피하고. 다만 한 대 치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은 있다. 오케이. 스턴 개 잘 거는데? 잠깐만, 스턴 진짜 잘 거는데? 스턴 진짜 잘 거는데? 네 번. 어, 튄다, 튄다, 튄다. 이건 그냥 사실상 잡은 거죠? 이건 이제 끝났죠? 일단 도스 자그라스 클리어. 일단 도스 자그라스 클리어.
철갑 수준, 어, 철갑이 단발, 아니, 발당 한 이백, 이백오십, 백오십 그 정도 뜨잖아요. 음.